자료 제출 요구를 하겠습니다. 처음에 국정감사를 처음 시작한 날부터 계속해서 요구하고 있는데 지금까지도 계속 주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 점에서 명확하게 지적하고, 만약에 제출하지 않는다면 당연히 국회 증언감정 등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고발할 것을 요청드립니다. 그 차지훈 유엔 대사 관련인데요. 분명히 공관장 자격심사위원회를 회의를 했다고 하는데 회의록을 제출하지 않고 있습니다. 회의록이 없다면 없다는 것이 말이 안, 회의를 했는데 회의록이 없다는 것이 말이 되겠습니까? 회의록을 제출하지 않고 있고, 또 공관장 자격심사 관련해서 그 자격심사 그 요건 서류로 자기기술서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기가 앞으로 이 일을 맡게 되면 어떤 일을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고 하는 자기기술서가 있는데, 자기기술서는 그 사람이 앞으로 이 일을 어떻게 할 것인지를 판정하는 매우 중요한 근거 자료가 되는 것인데 이것을 제출하지 않고 있습니다. 또 심지어 공관장 자격심사위원, 위원이 외교부 실장급 공무원으로 구성되었다는 구두 보고만 한 상태로 그 위원 명단을 제출하지 않고 있습니다. 세상에 태어나서 보다 보다 이런 건 처음 봤습니다. 실장급 공무원이 위원인 것이 국가 비밀 사항입니까? 또 공관 심, 심지어 기가 막힌 일이 있습니다. 공관장 자격심사위원회 운영 세칙에 의해서 이 회의 자료를 공개할 수 없도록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 세칙 때문에 자료를 공개할 수 없다 그러는데 세상에 태어나서 이런 얘기 처음 들어봤습니다. 아니 내부에서 자기들이 만든 운영 세칙이 법률보다 더 우선한다는 이런 황당무계한 주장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더 기가 막힌 것은 공관장 자격심사 운영 세칙을 달라 그랬더니 그것도 못 준답니다. 이게 무슨 태어나서 이게, 이게 이런 망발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위원장님께 요청드립니다. 이 차지훈 유엔 대사가 자격이 없다는 사실이 이번 국정감사 현장 감사 과정에서 다 드러났습니다. 세상에 유엔, 유엔 제재 결의안이 뭐 내용이 뭔지도 모른다고 답변하는 이런 사람이 어떻게 유엔 대사를 하는 것인지를 모르겠는데, 그래서 다시 한번 요청드립니다. 공관장 자격심사 운영위원회 회의록, 그리고 그 차지훈 유엔 대사가 제출한 자기기술서, 그리고 위원회 위원 명단, 공관장 자격심사 운영 세칙, 이것을 이게 뭐 한 시간, 한 시간 될 것 같습니다. 한 시간 내로 꼭 제출해 줄 것을 강력하게 요청드린 바입니다.
외교부 장관님, 이 자료를 제출하지 말라고 장관이 지시하셨습니까?
한 적 없습니다.
근데 왜 제출을 안 하는 거죠? 누가 제출을 안 하고 있습니까?
어, 그 공관장 자격 심사의 독립성, 공정성 여러 가지 이유를 들어서 공개가 어려움을 양해 부탁드린다고 하는 것이 실무 어, 입장인데 제가 제출하라고 하겠습니다.
장관님, 제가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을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제가 수차 말씀드렸는데도 우리 상임위를 하면 이거 가지고 계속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제사 조입니다. 이 군사, 외교, 대북 관계의 국가 기밀에 관한 사항으로서 그 발표로 말미암아 국가 안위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이 명백한 경우에는 제출 안 해도 됩니다. 여기에 해당됩니까?
안 됩니다.
처벌 조항이 있습니다. 서류 제출 요구를 거절한 자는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상 삼천만 원의 벌금에 처한다. 이런 조항이 있습니다. 장관님, 이런 자료 제출 요구 가지고 처음 이 상임위를 시작할 때부터 이런 일이 제발 앞으로 없도록 해주시고 바로 서류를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주시겠습니까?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예. 말씀하십시오. 예, 먼저 하십시오. 예.
예, 김영배입니다. 어, 자료 제출 요구 전에 조금 전에 김기현, 존경하는 김기현 의원님이 잠깐 말씀 주셨는데요. 좀 바로잡아야 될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 전에 이제 외교부에서 구-, 특임공관장들, 어, 인사위원들의 명단을 그 전에 제출했던 것처럼 말씀하시는데, 어, 이종섭 장관 특임공관장, 어, 결정하는 과정에서 심사위원들 명단을 달라고 그렇게, 그렇게 지난번 국감에서 주장을 했는데 그때 제출하지 않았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어, 내로남불 아닙니까? 그때는 괜찮고 지금은 된다는 말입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어, 이제 본인들의 이 저 눈에는 뭐 뭐가 들어있고 남들은 안 되고 이렇게 내로남불해서는 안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외교부에서도 당연히 제출할 자료는 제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만 이게 관례상 왜 그런지에 대해서도 설명이 필요합니다. 나중에 이거는 그냥 장관님 지금 답변하셨지만 다시 요 점검을 해가지고 구체적으로 나중에 답변을 좀 저한테도 말씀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아까 이제 우리 미국의 저, 저, 그 국정감사를 갔다 온 사람으로서 주미반 제가 반장이었습니다. 차지훈 대사가 자격이 없다는 말씀은 그냥 개인 주장이십니다. 어, 차지훈 대사 못 만나보셨 걸로 압니다. 어, 충분히 저는 자격이 넘치더라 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번 우리 그 주미 그 팀에서 국정감사 결과도 보시면 서류에 다 남아 있습니다. 그 자료 한번 보시고, 어, 그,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게 좋겠다. 그렇게, 어, 이제 개인에 대해서도 조심해야 되지만 우리가 국가의 일을 하고 있는 국가대표 선수로 유엔에 나가 있는 우리 대표입니다. 외교관으로 국가를 대표하는 분에 대해서 이렇게 근거 없이 얘기하는 거는 좀 자제해야 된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 제가 이제 자료 제출 요구를 하겠습니다. 제가 제보를 하나 받았습니다. 굉장히 충격적인 제보를 받았는데, 어, 지난 십이월 삼일 계엄 내란 때 어, 주미대사관으로 어, 이 계엄 상황의 정당성에 대해서 적극 홍보하라 라고 하는 문자와 서신이 전달되었다라고 하는 제가 제보를 받았습니다. 관련해서 지금 자료 요청을 했기 때문에 장관님께서 이거는 있는 자료는 공문서 일체를 다 십이월 삼일 어, 전후에 일주일치를 전체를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문자도 혹시 외교부에서 공식적으로 보냈던 것인지 아니면 업무폰이든 어떤 경우든 그런 자료가 관계 있는지 남아있는 게 있는지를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그 기록에 대해서 확인 절차를 거쳐서 저한테 자료를 관련 자료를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우 심각한 사태이기 때문에 꼭 확인이 필요합니다. 위원장께서 이건 꼭 제출해 주, 주실 수 있도록 그렇게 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상입니다.
다음 김준연 의원님, 예, 질의하십시오.